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바토스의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만드는 게 아니라 웨더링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웨더링 칼라 블랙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먹선과 음영 작업을 같이 넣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처발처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조금 주의하실 게 이게 완전히 무적은 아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약간의 휘발성 성분이 들어있어서 건담 프라모델을 약간 파손시키긴 합니다. 신나보다는 덜하지만 분명히 약간의 파손이 있어요. 특히 너무 강하게 껴진 부품 틈으로 흘러들어가면 금이 가는 현상이 발생은 되는데, 물론 뭐 이제 라카 신나나 에나멜 신나보다는 훨씬 덜하지만 그래도 파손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부품이 결합된 틈에다가는 가급적 많이 흘려 넣진 마세요. 되도록이면은 막 흘러 들어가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부품이 꽉 물린 이런 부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분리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먹선 작업을 넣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왕이면은 깨져서 좋을 건 없으니까요. 안전빵으로 갑시다. 자, 전체적으로 칠이 다 됐고요. 이 웨더링 칼라 같은 경우는 오일 물감이라서 손에 계속 묻습니다. 그래서 비닐 장갑 등을 끼고 작업을 하세요. 자, 이제 전용 웨더링 솔벤트를 이용해서 먹선을 닦아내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휴지에 약간 묻힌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쓱쓱쓱 쓸어 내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 주의하실 거는 너무 많이 닦아내지 마세요. 휴지에다가 너무 많은 솔벤트를 묻혀서 닦아내면 정말 깨끗하게 홀라당 닦여버리니까, 그러면 사실 먹선은 깔끔하게 남겠지만 웨더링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제 때가 뭐 비를 맞아가지고 아래쪽으로 흘러내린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이 사실 이 웨더링의 가장 큰 포인트이기 때문에 홀라당 깨끗하게 닦아버리시면 사실 별 의미가 없다고 보실 수 있어요. 아이고.
물론 신나 냄새가 싫으신 분들은 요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지워주시면은 깨끗한 먹선을 갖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사실 저도 요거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저도 요즘에는 신나 냄새를 너무 많이 맡고 싶지가 않아요. 건강에 나쁜 게 뻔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냄새 풍기지 않는 걸 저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집에 손님이 왔을 때 냄새 난다고 싫어하더라고요. 어디서 휘발유 냄새가 자꾸 난다고. 그리고 작은 부분은 이렇게 면봉에다가 묻혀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면봉 역시 솔벤트를 너무 많이 바르면은 또 너무 홀랑 닦일 수 있으니까 휴지에다가 많이 짜낸 다음에 닦아내셔도 충분히 잘 닦이니까 너무 홀라당 닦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봉으로 닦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서 최대한 자연스러운 얼룩이 생기도록 닦아주는 게 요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적당히 지저분하게 흘러내린 얼룩과 그리고 먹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상태도 사실 되게 이뻐요. 이제 추가로 녹이 좀 나야겠죠. 녹이 좀 있어야지 아무래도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기 때문에 녹 작업을 하겠습니다. 똑같이 웨더링 칼라 브라운색을 이용해서 녹이 날 것 같은 부분에다가 가급적이면 찍어서 칠을 해줍니다. 요거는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요령껏 하시는데 사실 난 어디다가 녹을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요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모서리 부분에 뭔가 물이 많이 고일 것 같은 모서리 부분 위주로 칠해 주시면은 그냥 대충 그냥 그럴싸하게 나오고요. 그래도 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인터넷에서 중장비, 녹 이런 걸로 구글링 검색을 해보시면은 녹이 얼마나 이제 리얼하게 나와 있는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걸 보고 따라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은 그냥 눈대중으로 막 하고 감으로 하지만 옛날에는 자료를 뒤져가지고 참고해서 녹을 그려줬습니다. 요즘도 가끔 자료를 보고 할 때도 많아요.
자, 녹이 다 그려졌습니다. 자, 이제 닦아내줘야죠. 자연스럽게 흘러내린 느낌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자, 역시 전용 솔벤트를 이용합니다. 자, 붓에다가 평붓을 이용하세요. 넓은 붓에다가 솔벤트를 조금 묻힌 다음에 많이 짜주시고 하셔야 됩니다. 너무 양이 많으면은 홀라당 다 닦여요. 마찬가지로 붓에 소량만 솔벤트를 묻힌 다음에 하셔도 되게 작업이 잘 되기 때문에 소량만 묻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여러 번 쓸어 내려 주시면 돼요. 원하는 느낌이 나올 때까지. 천천히 쓸어 내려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녹이 흘러내린 것처럼 리얼하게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흘러내려집니다. 그리고 평붓을 이용하셔야지 좀 더 가늘고 길게 녹아내리면서 좀 자연스러운 녹의 느낌이 나오니까 둥근 붓은 사용하지 마세요. 반드시 평붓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리얼하죠? 참 쉽죠? 자, 요번에는 chipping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활용정점이죠. 웨더링의 꽃, 대망의 chipping 작업입니다. 요 다이소 스폰지를 이용해서 어두운 회색을 찍어서 이렇게 콕콕콕 가급적 모서리 위주로 찍어주세요. 네, 모서리 위주로 랜덤하게 적당히 찍어주시면 됩니다. 항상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많이 찍어 바르면은 좀 너무 또 과하게 지저분해지니까 네, 적당히 찍어 바르세요. 적당히. 그리고 저는 작업 편의성이랑 나중에 이제 손으로 만질 때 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라카를 이용합니다. 사실 에나멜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에나멜은 작업하다가 손으로 만지면 또 쉽게 까져버려요. 그래서 저는 그게 귀찮아서 요즘에는 라카 위주로 사용합니다. 라카로 작업을 하시면은 마무리 top coat를 안 뿌리셔도 사실 손으로 만져도 거의 안 지워지기 때문에 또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dry brushing을 실시하겠습니다. Dry brushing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모서리를 갖다 밝게 만들어서 그 물체의 입체감을 더 강하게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해주면 조금 더 낡은 느낌도 나지만 조금 더 만화 같은 느낌도 실제로 납니다. 그래서 좀 애니메이션스러운 느낌도 뭐 재미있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밝은 회색을 이용해서 dry brushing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칙적으로는 파란 부품에는 하늘색으로 dry brushing을 하는 게 FM이긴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사실 좀 귀찮아요. 네, 귀찮기도 하고 칼라가 좀 많이 화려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더 화려하고 예쁜 색을 원하시면은 실제로 그 부품의 색깔에다가 흰색을 섞어서, 그러니까 파란 부품이면은 하늘색으로 dry brushing을 하시면은 훨씬 예쁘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좀 귀찮은 것도 있고 각 부품마다 전부 색깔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조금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진지한 느낌은 좀 안 나요. 저는 그래서 사실 귀찮은 게 큰데, 네, 그냥 모든 칼라 부품에 밝은 회색으로 dry brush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톤이 죽기 때문에 좀 진지한 느낌이 나는 것도 역시 이 그냥 밝은 회색 dry brushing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귀찮은 게 더 큽니다. 자, 우선 그리고 1차적으로 dry brushing을 하는 거니까 조금 덜 밝은 회색으로 이제 물체 표면을 먼저 밝게 해주시고요. 이때는 넓은 면적을 갖다 dry brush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2차 dry brushing을 실시합니다. 2차 dry brushing은 흰색을 더 섞어주세요. 그래서 더 밝은 회색을 만들어서 아까보다 더 모서리를 강하게 밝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 이때는 모서리를 살짝만 dry brushing을 해주세요. 너무 또 강하게 dry brushing을 넓은 면적에다 해버리면은 1차 작업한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2차, 3차 점점 진도가 나갈 때마다 좀 더 모서리 쪽에만 색을 입히는 거예요. 그래야지 모서리가 점점 밝아집니다. 그리고 dry brushing 관련된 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dry brushing 이론 강좌를 따로 올렸으니까 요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그 강좌를 들어보시면은 좀 더 dry brushing에 대해서 개념이 잡힐 거예요. 뭐 배워서 남주는 거 아니죠. 네, 열심히 배워서 고급 스킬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요게 간단한 것 같아도 막 하면은 안 이쁘게 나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대충 막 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 나름 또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네. 나름 노하우를 살려서 하시면 좀 더 예쁘게 dry brushing이 되니까 저의 이론 강좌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몸통 쪽에도 dry brushing 2차를 해서 조금 더 입체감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3차 dry brushing, 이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더 이상 흰색 이상 밝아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흰색으로 그냥 다이렉트로 dry brushing을 하겠습니다. 대신 흰색 dry brushing을 하실 때는 정말 살짝만 해야 돼요. 너무 강하게 하는 게 사실 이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부품에도 흰색으로 바로 dry brushing을 하시면은 입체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
대신 마찬가지예요. 정말 모서리 쪽에만 살짝 흰색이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까 2차까지 밝은 회색으로 dry brushing을 한 부품에 흰색으로 dry brushing을 하실 때는 정말 살짝만 하시면 돼요. 살짝만. 모서리 위주로. 그래야지 기존에 1차, 2차 dry brushing 했던 애들이 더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만들어 줍니다. 너무 세게 다 해버리면은 아까랑 비슷해요. 1차, 2차 dry brushing 한 애들이 전부 다 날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집니다. 지금 노란 부품 같은 경우는 워낙에 밝게 해야지만 색이 나오기 때문에 노란 부분은 좀 강하게 흰색으로 dry brushing을 해서 좀 더 강조를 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입체감을. 하지만 요런 윗부분, 기존에 dry brushing을 했던 부분은 정말 끄트머리 부분에 뾰족한 꼭지 부분 위주로만 dry brushing을 하시는 게 좀 더 예쁜 느낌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특히 이 밝은 부품 같은 경우, 이런 노란색 같은 경우는 라카로 dry brushing을 할 때는 건조가 좀 빠르기 때문에 좀 많이 묻혀서 하세요. 너무 많이 짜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밝은 부품을 dry brushing 하실 때는 너무 짜서 하면은 밝은 부품에 dry brushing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건 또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너무 좀 밋밋해 보여서 이 노란색 부품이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음영을 주기 위해서 브라운색으로 조금 더 명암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검정보다 좀 더 노란색 부품이 예쁘게 웨더링이 들어가니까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상체와 엉덩이를 조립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뻑뻑해요. 좀 생각보다 뻑뻑하기 때문에 요럴 때는 코기름을 살짝 발라주십니다. 이 코기름이 아주 효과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안 써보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강추드립니다. 휴먼 오일. 자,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스럽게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이 오일 웨더링을 하실 때는 이게 유화물감이기 때문에 건조하는데 하루는 걸립니다. 그러니까 작업하시면서 손으로 만져버리면은 기껏 노력한 게 싹 지워지는 수가 있으니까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조심조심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불안하신 분들은 비닐 장갑 같은 걸 끼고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가급적이면 만지지 마세요. 그냥 안 만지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좀 불안하다 그런 분들은, 저도 그래서 지금 프레임 위주로 잡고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은 집게로 찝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안전빵이다.
자, 그러면 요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쇼타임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무기 부분을 제작하겠습니다. 작업이 좀 많이 늦어져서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는 와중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저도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기념품을 계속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회사가 너무 바빠서 계속 작업을 못하고 있네요. 기념품이 만들어지면은 초기 물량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도 많이 나눠드릴 생각입니다. 뭐가 좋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최대한 예쁜 걸로 만들어서 이벤트로도 많이 나눠드리고 샵에서 판매를 할 수 있으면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 즐겁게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가 업로드가 항상 늦는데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팔다리 어디다 팔아먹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완성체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